사랑의 하나님, 그 진짜 마음을 들여다봅니다. 씨리얼. 오늘도 좋은 날입니다. 최호 목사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음악을 좋아하시나요? 세상에는 정말 많은 장르의 음악이 있죠. 클래식, 대중음악, 뭐 씨씨엠? 그렇다면 지금 여러분의 귀에 들려오는 소리는 어떤 장르의 음악으로 들리시나요? 출근하는 사람들 사이에서 들려오는 지하철 바퀴 소리, 전화기 건너편 친구의 목소리. 이런 소리들이 우리의 귓가를 울리는 음악으로 들린다면 어떨까요? 씨리얼 다섯 번째 식탁입니다. 세상 많은 소리에 둘러싸여 사는 우리, 오늘은 세상의 모든 소리들을 한번 음악으로 들어봅시다. 하나님은 우리가 다른 무엇보다 하나님의 음악에 귀를 기울이게 하기 위해 가슴을 뛰게 하는 신나는 리듬과 눈물이 핑 도는 노래를 들려주십니다. 하늘 높이 날아올라 여행을 떠나고 싶은가요? 하나님이 그곳으로 데려가실 수 있습니다. 평화롭게 누워 쉬고 싶은가요? 하나님의 음악이 쉴 수 있게 해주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먼저 우리 안에 여러 잡동사니들을 제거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를 내어드리면 우리가 깊이 젖어 있는 환경들, 우리 귀를 장악한 다른 소리들을 던져버리기 시작하십니다. 하나님 한 분만 남게 될 때까지 하나님은 우리의 시선을 빼앗는 것들을 하나하나 다 없애버리십니다. 다른 모든 소리들을 잠잠케 하셔야 한다면 주님은 반드시 그렇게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음악을 듣게 되기를 바라십니다. 하나님은 다윗이 발견했던 것을 우리도 발견하고 다윗이 시편에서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시나이다 라고 말했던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고백할 수 있게 되기를 바라십니다. 내가 이 원리를 처음 배운 것은 한 오페라 가수가 우리 교회를 방문했을 때였습니다. 나는 그의 초라한 양복 바지와 빛바랜 신발을 보고서는 그가 누구인지를 알아볼 수 없었습니다. 빛나는 턱시도와 장식 허리띠, 비단 넥타이도 갖춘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그의 외모로는 놀라지 않았지만 그의 목소리는 사람들을 매우 놀라게 했습니다. 그의 비브라토는 천장을 흔들었고 나이 든 사람들까지도 동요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는 자신을 억누르려 했지만 피콜로와 같은 소리가 가득한 방에서 튜바의 웅장한 소리와 같은 그의 저음을 숨길 수는 없었습니다. 처음에는 깜짝 놀랐습니다. 그러나 몇 마디를 지나면서 그 목소리가 마음을 울렸습니다. 그 풍부한 성량에 담대해진 나도 소리를 높일 수 있었습니다. 아, 그렇다고 내가 노래를 잘 부르게 된 것은 아닙니다. 사실 내 목소리는 들을 수조차 없었습니다. 피콜로 같이 가늘게 떨리는 내 목소리는 그의 놀라운 재능 속에 묻혀버렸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내가 열심히 불렀다는 사실입니다. 그의 능력이 내 속에 있는 최선의 것들을 이끌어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하늘에서 나는 웅장한 바리톤 소리, 큰 튜바 소리가 울려 퍼지게 하십시오. 그분은 평범한 이웃 아저씨처럼 보일 수 있을지도 모르지만 그분이 노래하시는 것을 볼 수 있게 될 때까지 그저 기다리십시오. 그분과 함께 노래를 몇 곡 부르는 동안 내가 노래하는 방식이 바뀔 것입니다. 어쩌면 나의 노래는 영원히 달라질지도 모릅니다.